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신지혜입니다. 저는 제 주변의 일상과 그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관심이 더 많고요. 그래서 그걸 통해서 이야기 스토리텔링을 하고 그거로 또 제 설치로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을 하는 작가입니다. 이번 전시는 두번째 씬 장희정이고요. 장희정이라는 한 여인의 이야기를 담은 전시가 되겠습니다. 장희정은 개명한 현재 저희 어머니의 성함입니다. 그 장희정이 바뀐 이름의 그 삶이 과거의 엄마 일기 속에서의 그 약간 어두웠던 삶이 아니라 조금 더 밝아졌으면 했고 좀 새로운 삶을 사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많았던 것 같아요. 이 작업 같은 경우는 1시 16분에 동시에 같이 알람을 맞춰요. 그리고 저희는 물리적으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1시 16분이 되면은 희정 씨는 사진을 찍어서 저에게 전송하여 보내주거든요. 그러면은 같이 그때 사진과 함께 왔던 그 짧은 메시지가 더 보태어지고 제가 찍었던 사진이 보태어져가지고 하나의 또 스토리를 만들고요. 1시 16분이 모여진 이 기록이 엽서 형태로 이렇게 남게 되고요. 관객분들은 한 장씩 마음에 드는 작업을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. 1시 16분으로 하게 된 거는 제가 6년 전에 진석씨라는 전시를 하게 되었고, 그 진석씨는 저희 아버지의 이름인데 그 진석씨의 부재를 기록하기 위해서 제가 알람을 맞췄었고, 그 알람에 맞춰서 제가 사진을 못 찍었는데 그때는 그 한 사람의 부재를 기록하기 위한 사진이었다면 지금은 희정 씨의 현재를 기록하기 위해서 찍은 사진입니다. 이 전시 기획을 하면서 그 희정 씨와 협업 작업을 통해서 이렇게 표현이 되었는데, 그 희정 씨의 일기장이 있거든요. 함축적으로 되게 중요한 순간이 기록됐던 일기장인데요. 그 일기장 속에 있던 하루를 전시장 안에 재현하기도 했고요. 제가 알았던 엄마보다 제가 몰랐던 부분도 많이 알게 되었고, 그 한 여인의 삶이 평범한 일반인이지만은 작업을 으로서 이렇게 표현되길도 바랬었고, 어떻게 보면 특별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기 때문에 다른 일반적인 관객들이 보셨을 때도 좀 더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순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작업으로 하게 되었습니다. 전시 날짜는 11월 9일부터 12월 5일까지고요. 일요일은 휴무일입니다. 편안한 시간에 오셔가지고 관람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